혹시 불편하신 데가 어디 어디 있으세요?
그냥 일단 제가 배드민턴을 한 십 년 정도 쳐가지고, 근데 그때 당시 근육을 풀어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아예 없이 그냥 계속적으로 운동만 해가지고 이제 오른쪽 전완 제 손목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고요.
어, 오래 하셨네요. 음, 음,
그리고 왼쪽 골반이 좀 이렇게 많이 좀 돌아가 있는 느낌도 좀 많이 평소에 받아서, 그리고 여기 왼쪽 기립근이 좀 많이 과도하게 쓰였다 보니, 네, 제가 지금 앉는 일을 많이 하는데 늘 이렇게 여기 왼쪽이 이런 식으로 약간 찝혀서 이렇게 생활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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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왼쪽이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어깨가 광배 운동하거나 하면 후방회전이 잘 안 열리는 그런 것들 좀 있고, 전체적으로 무릎, 손목 둘 다 안 좋고요.
음, 음, 무릎은 왼쪽.
둘 다 아픈데 오른쪽은 관절경을 한번 했었는데, 네,
아, 그래요? 관절경 뭐 하셨어요?
뭐 그거 아, 반월상 연골, 네,
어, 반월상 연골? 어, 혹시 메니스커스를 이렇게 잘라냈나요? 아니면 꼬맸나요?
꼬맸던 걸로 기억해요.
혹시 걸어 다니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목발 없이?
이 주, 삼 주?
아, 그러면 잘라낸 거예요. 왜냐면 꼬매면 삼 개월 걸리거든요.
아,
이게 대략 몇 년도예요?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이천십사 년 정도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왼쪽 무릎은요?
왼쪽 무릎은 그때 배드민턴 이제 원점프로 뛰고 하다가 착지했을 때 한번 이렇게 비틀리는 느낌을 한번 받았던 적이 있는데, 그거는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음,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이 왼쪽 무릎이 무리만 좀 하면은 또 계속 아프더라고요.
통증이 있어요?
예.
혹시 병원 진료 해보신 적 있나요?
왼쪽이요?
네.
왼쪽은 크게 따로 없고 그냥 좀 아플 때마다 한의원에 가서 침 맞고 다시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혹시 가장 큰 일상생활 중에 불편함은 왼쪽에서 있나요? 생활 중 불편함이?
생활 중 불편함은 없지만 음. 운동 조금 한 날은 다음 날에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출근길에 계단 오를 때 조금 시큰시큰한 느낌 정도는 있어요.
음, 계단 내려갈 때 더 아프세요?
그리고 런닝할 때 조금
올라갈 때 더 아프세요?
내려갈 때가 더 아픈 것 같습니다.
음, 그때 통증의 정도가 영이 하나도 안 아프고 십이 최고로 아프다면 어느 정도 수준인 것 같으세요?
네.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칠 정도가 안 되죠.
음, 그러면 이렇게 약간 힘이 풀려서 이렇게 약간 그럴 느낌이 좀 되겠네요.
어, 네. 아예 이거 그때부터 약간 좀 왼쪽으로 뭔가를 하는 게 좀 두려운 것까지 생겼어요.
음, 음, 네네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왼쪽 무릎이 조금 뭔가, 예, 데미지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네. 제가 배드민턴 할 때 좀 많이 데미지. 어,
네, 그러면 한번 저희 검사를 한번 해보고 저 다시 한번 보고 어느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오늘 한번 해볼지 한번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검사는 다 하셨고요. 요거는 이제 가동성, 안정성 또는 이제 움직임의 어떤 패턴의 문제가 있나 없나를 좀 살펴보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아까 아프신 곳이 많았잖아요.
네.
특히 이제 관절 쪽이.
네.
그거는 이제 어느 한 포인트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실은 몸 전체의 움직임에서 이게 문제가 된 게 지금 이렇게 전신으로 아마 퍼져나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거북목이 좀 있으시고요.
네.
이게 이제 아무래도 거북목이 있으면 어깨하고 요 등 뒤쪽, 요쪽으로 좀 몸에 부담이 좀 있을 수 있고요.
어, 맞아요. 목도 좀 안 좋.
그리고 이제 골반은 약간 전방으로 한 십육 도 정도 약간 기울어진 모습이 좀 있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코어가 조금 약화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그런 모습이 좀 있고요. 앉아 보실까요? 이렇게. 무릎 괜찮으세요?
요, 왼쪽은 괜찮은데 여기가 엄청 안 늘어나요.
오른쪽이 안 늘어나요?
예.
통증은 아니고요.
통증입니다.
통증이에요?
네.
자, 발 요렇게 세워 볼게요. 열 개의 발가락을 땅에다 요렇게 댄다고 생각해요. 지금 어떠세요?
이것도 오른쪽 뒤쪽이 조금, 조금 통증이 있어요.
불편감, 불편감이 조금 있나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관절경했던 오른쪽 무릎이 완전하게 유연성이 회복이 안 됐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불편하실 거예요. 조금만 앞으로 가보실까요? 손 앞으로 씻고, 그렇죠. 다시 앉아볼게요. 지금은요? 조금 편해요?
네.
아까보다는 조금 톤은 떨어졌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좀 앉으면 무릎 공간이 조금 만들어질 거예요. 집에 있는 수건 접어서 두시면 돼요. 지금은요?
어, 네, 지금 괜찮습니다.
좀 더 편해요?
네.
그럼 발등 땅에 댈게요. 그대로 앉아볼게요. 지금은요?
통증은 조금 괜찮은데, 압박감은 좀 있어요.
네. 압박감은 있어요?
근데 또 왼쪽도 좀 아프네요.
음, 다시 일으켜 보시고. 지금 제가 뭘 본 거냐면 무릎에 펴지는 정도를, 그러니까 구부려지는 정도를 봤는데, 우선 제가 볼 때 무릎은 펴지는 건 문제가 없는데 구부러지는 게 지금 완전 편하진 않잖아요.
네. 네.
걔가 완전 편해져야 관절의 마지막 끝범위에서의 유연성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확인할 때 조금 전에 했던 두 가지로 확인하는 거예요.
음, 네. 아.
발끝을 세운 상태에서 저처럼 이렇게 엉덩이에 이렇게 붙어서 무릎이 안 아파야 돼요. 근데 이제 요게 안 돼요. 그 다음은 발등 땅에 대서 이렇게 해서 제 엉덩이가 뒤꿈치에 이렇게 편하게 해서 체중을 다 실어도 관절에 부담이 없어야 해요. 발 하나 두 개 다 뻗어주시고 한쪽 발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요거 자꾸 당기실게요. 그대로 당기면서 앞으로 쭉 호흡 뱉어볼게요. 자, 십 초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놓고 다시 양손으로 손끝 잡아보고 발끝. 그렇죠. 여기까지 불편하지 않을 만큼 닿으면 유연성은 괜찮은 거예요.
어, 지금 여기 뒤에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런 느낌 아니고, 아, 그냥 스트레칭 되는 느낌 정도? 이러면 오케이예요.
아, 아.
자, 지금 십 초씩 세 번 했잖아요.
네.
조금 늘어났죠?
네.
됐어요. 스트레칭은 가능하면 매일 해줘야 되고요.
네.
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빨리 좋아져요. 시간과 빈도가 늘어나고 많아질수록 빨리 좋아져요. 얘가 왜냐면 유효기간이 짧아요. 그래서 이게 텀이 길어지면 제로 베이스가 되는데 자주 하면 이렇게 계속 쭉쭉쭉쭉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얘가 먼저 좋아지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골반에서는 허벅지 앞쪽 뒤쪽 두 개 다 조금 부드러워져야 하거든요. 그게 좀 필요하고, 다시 아까처럼 앉아보실게요. 햄스트링. 그렇죠. 폼 롤러를 좀 하시게. 네. 한쪽 발씩 하면, 네, 체중 딱 주고 이렇게 제일 아픈 데 찾아서 거기를 문질러 주세요.
보통은 운동할 때 발목, 허벅지, 엉덩이 세 군데가 충격을 흡수하는데 제가 볼 땐 다 허벅지에서 다 몰빵하고 있는 것 같아요. 허벅지가 상대적으로 더 크죠. 제가 말한 세 군데 중에.
네.
왜냐하면 그곳이 충격을 받거나 웨이트를 할 때 거기에 다 데미지가 쌓이는, 거기서 다 충격을 흡수해버리는.
네.
발목하고 허벅지랑 엉덩이가 우선 각각 좋아져야 돼요.
아, 다 같이.
각각 좋아지고 얘가 좋아지면 세 개가 동시에 쓰는 연습 오늘 좀 할 거거든요.
아,
그걸 해서 착지를 하거나 하체 운동을 했을 때, 아, 이 세 개의 관절이 나누어서 분산시키는 거야, 이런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아, 나도.
근데 지금 아마 그걸 잘 못 하실 거예요. 네, 엎드려 보실게요. 얼굴. 네, 한쪽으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네. 아프면 양쪽으로 해주시고요. 너무 못 참겠으면.
네.
네.
어, 좀, 좀 부드러운데, 네.
조금 부드러움은 있죠. 됐어요. 일어나시고, 자, 런지 하실 줄 아세요?
어, 네.
런지 한 번만 해보실래요? 혹시 지금 어디에 힘 제일 많이 들어와요?
엉덩이에 주려고 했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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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좀 많이 아파요.
허벅지로 다 들어왔죠. 그쵸? 네, 지금, 지금 이 모습에서도 다 무릎으로 데미지, 허벅지 무릎으로 데미지를 받거든요.
아,
왼발 한 번만 다시 해보실게요. 됐어요. 지금은 어디에 자극 오세요?
앞쪽 허벅지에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런지를 하는데 거의 백 퍼센트 허벅지로 하거든요. 그래서 허벅지로 안 오게 하려면 디뎠을 때 체중은 앞발에 모두, 그 다음에 상체를 세우지 말고 사십오 도 숙인다.
네. 음, 사십, 사십오 도 수준.
네, 이렇게 한번 떨어뜨려. 더. 지금이요. 어디 오세요?
아니, 엉덩이에 방.
그죠? 허리 피세요. 무릎은 이렇게 일으킬게요. 하나, 둘, 셋. 제자리로 가세요. 열 개만. 이제 운동 시작한 거예요.
네.
스톱. 체크해야 될 건 발바닥 가운데 체중이 들어왔는지, 아니 느낌으로 쳐다보지 마시고. 들어왔나요?
네.
밀어주세요. 오른쪽 발가락 다섯 개를 땅에 딱 붙여주세요.
네.
그렇죠. 여섯. 허리는 세워서 숙여야 돼요. 네. 척추 딱 세워서. 일곱. 어. 만약에 운동을 안 하신 분이면 제가 이렇게 런지 안 하고 바로 이렇게 누워서 재활하듯이 아마 운동을 했을 거예요. 근데 운동을 많이 하셔서 그 운동 동작을 고쳐주면 빠르게 좋아질 것 같아서 지금 빠른 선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아.
지금 무릎 괜찮으세요?
어, 네, 무릎 괜찮았어요.
로드는 어디로 왔나요?
엉덩이가 주로 쓴 것 같아요.
그쵸. 엉덩이가 뭐 반 이상이고 나머지 허벅지 좀 쓰였고 이런 느낌이어야 해요.
네. 네, 네, 무릎 좀 써요. 아, 잘.
한번 올라가서 뛰어볼게요.
이, 이거 해야 돼.
지금 발바닥에 체중 지지가 가장 많이 되는 곳이 어디 같아요?
뒤꿈치.
그렇죠. 얘가 힐 컨택이에요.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디딜 때 내 몸의 체중이 몸 가운데 들어와야 돼요.
네. 네.
발바닥에 가운데 들어와야 돼요.
아.
어떤 느낌으로 뛰시냐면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네.
약간 앞쪽으로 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종아리가 써지거든요. 지금 어디에 체중 들어와요?
지금은 좀 발가락이랑 그, 네, 좀 넓은 면.
네, 네, 맞아요. 그 넓은 면에, 그러니까 발이 전체가 있으면 그 발에 가장 넓은 면에 가운데 정도 와야, 그래야 종아리가 쓰-, 지금 종아리 쓰이죠?
아, 정말 벌써 아파요.
그죠? 벌써 아프죠?
네.
왜냐면 지금 만약에 전체 삼 킬로미터 정도 뛰신다고 했나요?
네, 삼에서 오 킬로미터.
삼에서 오 킬로미터 뛰잖아요.
네.
이렇게 아마 못 뛸 거예요. 어떻게 뛰냐면 전체 삼 킬로미터 중에 이렇게 뛰는 구간을 처음엔 백 미터만, 그리고 원래 뛰던 대로 적응되면 이백 미터, 그리고 원래 뛰, 이러면서 이전 거랑 얘를 바꿔야 돼요.
네.
아주 서서히. 안 그러면 종아리나 발바닥에 부상이 올 수 있거든요. 종아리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올라오면 멈출게요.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고 개수만 카운트 할게요. 얘가 기본적으로 일반인은 스무 개는 해야 근력이 괜찮은 편인데 열다섯 개잖아요.
네.
근데 아까 말했듯이 배드민턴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운동인데 지금 종아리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달릴 수 없는 근력이니까 백 킬로미터 가면 종아리 안 쓰는 거예요.
아.
자기가 나섰다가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회전을 하면서 발바닥, 허벅지, 엉덩이, 코어까지를 사용하게 하려고 하거든요. 요렇게 딛고요. 그러면 왼발에 무게중심 다 두고 오른발은 발끝으로만.
네.
여기서 제가 시작하면
네.
그러면 발바닥, 허벅지, 엉덩이 이렇게 세 군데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왼발 딛고 런지 하듯이 겨드랑이에 딱 붙여요. 팔, 팔 좀 펴서. 그렇죠. 그대로 계세요. 무게중심 어떻게 배분됐어요 지금? 왼발, 오른발?
왼쪽이 한 팔십 정도.
저 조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발끝으로 세워봐요. 됐어요. 지금은요?
거의 왼발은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여기까지 회전해 볼게요. 시선은 여기. 제자리로 갔다가 하나, 둘, 호흡 뱉으면서 후. 멈추세요. 지금 어디 힘 들어와요?
왼쪽에.
착지할 때 이렇게 착지돼야 돼요. 다시 하나, 둘, 후.
아.
하나, 둘, 후. 호흡이 먼저, 팔이 두 번째 움직, 호흡만 후. 후 하고. 그렇죠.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발의 느낌은 와요?
어, 네. 종아리도 살짝 많이 붙여지고.
그쵸, 그쵸. 예, 그 힘으로 착지하는 거예요.
아.
치고 이렇게 떨어져요. 한 발로.
아.
그러면 지금처럼 발바닥, 허벅지, 엉덩이에 힘이 빡 들어와야 이 한 발 위에 내 몸이 딱 서는데, 안 그러면 얘가 이렇게 출렁출렁 하고 가야 되는데 <laughs> 여기서 시간을 많이 끌면 그 다음 스텝을 빨리 갈 수가 없게 되죠, 기본적으로.
마지막 테스트 겸 운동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쪽으로 오셔서 올라와서 아무 발이나 상관없어요.
네. 네.
한쪽 발 이렇게 하고 스쿼트 하듯이 딱 착지하면 돼요.
살짝 무서운데 괜찮아요.
아, 무서워요? 스텝 박스는 좀 여기는 괜찮겠죠?
네.
응, 올라갔다가 똑같이. 그래서 착 스쿼트. 그렇죠. 됐어요. 지금 어디에 힘들어온 것 같아요?
왼쪽은 살짝 엉덩이 왔는데 오른쪽은 무릎에 좀 많이 오는.
어, 지금 약간 어떻게 뛰냐면요, 몸이 더 숙여져야 돼요. 아까 런지 했던 거 기억하세요?
아, 네.
얘가 쓰면 쓸수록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요. 이렇게 하면 무릎이 튀어나가니까 내 머리가 무릎보다 앞에 있어야 무릎이 안 나가요.
아, 아, 이렇게요?
그죠, 그죠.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저 아까 무서웠던 거 한번 해볼까요? 괜찮아요?
아, 네. 아,
될 거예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똑같이 해서 착지하면서 딱 착지되면 만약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으면 그 동작을 빨리 취해야 돼요. 무서워요?
어, 안 아, 안 아파요.
<laughs> 그죠, 그죠.
야, 무서워, 무서웠는데 하니까 안 아픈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제가 검사하고 운동 이제 한 세션 한 걸로 이제 대충 설명을 드리면, 우선 무릎에는 예전에 부상의 흔적은 있지만 현재는 그렇게 그 부상의 정도가 큰 것 같지는 않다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부상이 일어난 원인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지에서 보면 너무 허벅지 중심의 어떤 운동들이 발목하고 고관절, 그 다음에 코어를 못 쓰게 하면서 무릎에 데미지를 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얘를 뒤바꾸는 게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제 아까 저희 처음에 폼 롤러 한 거, 그 다음에 스트레칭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근력 운동 한 것들을 순차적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웨이트를 하거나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요.
네. 아,
시간은 좀 걸려도 훨씬 더 좋거든요.
음,
왜냐하면 뭐 건물을 지으면 일 층부터 짓지 삼 층부터 짓진 않잖아요.
아, 네.
밑에서부터 지어서, 그러니까 밸런스를 잡아서 위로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일 거예요.
아, 네.
아마도 지금보다 훨씬 더 나아지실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아, 네. 저도. 네, 무릎이 안 좋아서 왔어요. 네, 평상시 운동 거의 주에 오, 오, 육 일을 하는 것 같아요. 배드민턴이랑 웨이트 주로 하고 있어요. 어, 짧은 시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트라우마도 좀 없어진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원래 왼발 착지할 때 되게 너무 부담이 많이 됐는데 운동하고 나서 왼발 착지했을 때 안 아픈 거를 깨달아가지고 아, 좀 뭐라 해야 되지? 신선했어요. 안 아프니까 너무 자신감도 좀 얻은 것 같고, 저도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맨날 다쳐가지고 안 좋게 왔었는데 이렇게 뭔가 체험으로라도 혹은 어떤 뭐 트레이닝을 받더라도 되게 건강하게 운동을 좀 오래오래 좀 즐기시면 좋겠고, 아까 그 선생님께서 그런 말 해주신 게 너무 좀 와닿았어요. 그 평생 운동 팔십 세 되더라도 배드민턴 놓지 말라고 한 게 좀 용기가 됐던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뭔가 다 도전 잘 <laughs> 하셨으면 좋겠습니다.